안녕하세요. 화산비차입니다. 지금 보시는 식물은 수국 폴스타입니다. 폴스타인데 왜성종입니다. 키가 작는데 얘 그만 키가 사올 때나 뭐 진배 없습니다. 꽃 자란 거 보고 이렇게 하면 뭐 하지마. 지금 잘랐거든요. 제가 잘라 가지고 단방단방 잘라 가지고 키를 굉장히 낮췄었는데 지금 굉장히 많이 잘 자랐습니다. 크게. 예, 지금 굉장히 싱싱합니다. 얘들은 산에서 크고 있습니다. 산에서 컸는데 지금 여기도 보면 제가 잘라 가지고 지금 잘라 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여기서 새로운 싹이 나오고, 보면 여기도 굉장히 개체수가 많이, 예, 싹들이 많이 다시 났죠. 가지 짜치기 했는데 여기서도 보면 새로운 신초가 나오고, 그죠? 여기도 얘는 좀 작게 죽다가 살았습니다. 얘는 지금 조금 작은데 그래도 꾸준하게 잘 따라오네요. 지금 얘가 지금 제일 작습니다. 얘하고 얘도 그렇네요. 지금 얘들은 굉장히 힘들게 크고 있어요. 얘가 제일 작습니다. 얘는 좀 둥치가 조금 이제 여기 왜소한 이런 아이들이 조금 이제 둘레 이쪽으로, 여기는 꽃이파리가 있는 것 같네요. 여기는 꽃 대궁이 좀 달려 있었네요. 그리고 가지치기 한 데는 여기 새로운, 예, 싹들이 나오고요. 얘네는 키가 조금, 예, 예쁘게 크게 나옵니다. 잘 크고 있습니다. 자, 왜성종인데 그야말로 뭐 얘는 조금 이제 풍성하게 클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왜성종 폴스타 8개 사가지고 지금 하나는 죽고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집에 사무실 하나 있고 7개 있습니다. 지금 화분에 컸으면 이렇게 재미나게 못 컸을 수도 있어요. 근데 아예 뭐 더 잘 컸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꽃 대궁은 전부 다 무시하고 다 잘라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삽목 위주로 이번에 했기 때문에, 야야, 야, 거기서 개털 털지 마라. 너 지금 여기 자꾸 이 화면에 네가 너무 너무 많이 나온다. 어? 젖어갖고 진짜. 아이고, 비 오는데 야, 내려가지 안 되겠다. 자, 여러분들 비가 와서 우리 내려가겠습니다.